저리 가. 술 냄새나. 아저씨랑 같이 살지 그래?
아저씨한테 가서 살라고. 엄마도 외롭잖아. 아저씨도 엄마 좋아하고. 뭘 망설여? 학교? 나 학교 안 갈 거야. 학교 안 간다고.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내 맘대로 살 거야. 그니까 나 신경 쓰지 말고 아저씨한테 가서 살라고. 아.
그냥 내가 집을 나가줄까? 그러니까 나간다고! 누가 이렇게 곰팡이 피고 구질구질한 데서 살고 싶대? 엄마 불쌍해서 그냥 살아준 거야. 이럴 거면 차라리 납치를 말던가. 도움이 안 되면 피해라도 주지 말던가. 나한테 단 한 번이라도 엄마 노릇 해준 적 있냐고! 아, 지긋지긋해.